안녕하십니까. 위클리 뉴스G 시작합니다. 코로나 국면에서 치른 두 번째 장로교단 총회가 지난 30일 고신총회를 끝으로 모두 마무리됐습니다. 저마다 특단의 방역조치를 세워 안전한 회의 진행에 만전을 기했는데요. 그러나 짧은 일정 탓에 충분한 논의가 이루어지지 못한 안건 처리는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올해 장로교단 총회에서 눈에 띄는 결의는 무엇이 있었을까요? 정원희 기자가 정리합니다.
세계교회로 총대들을 분산한 예장합동부터 총대수를 절반으로 줄인 예장 백석과 노회별로 모여 화상회의한 예장합신, 그리고 백신 접종을 마친 총대들만 회의장에 입장한 예장 통합까지 교단별로 총회 모습은 다양했습니다. 지난해 처음 경험한 코로나19 상황에서 불가피하게 비대면 온라인 회의를 택했던 교단들은 이번엔 원활한 회의 진행을 위해 대면 총회를 적극 추진했습니다. 다만 팬데믹의 비상 상황을 감안해 일정은 하루로 단축하고 신속한 회무 처리에 힘썼습니다. 장로교단 총회에 가장 관심이 모인 부분은 사랑제일교회 전광훈 목사에 대한 이단성 판단 여부였습니다. 판단은 엇갈렸습니다. 먼저 예장합동은 전 목사가 인도하는 신앙적 집회에 참여 금지 촉구를 결의했고, 예장고신도 그의 신학사상과 이단 옹호 행적, 비성경적 발언에서 이단성을 인정하고 교류 및 참여 금지를 결정했습니다. 반면 예장통합은 심의를 보류했습니다. 한편 짧은 시간 탓에 각 교단은 총회 현장에서 반드시 다뤄야 할 헌법 관련 사항을 빼곤 대부분 임원회와 실행위원회로 안건을 위임했습니다. 이렇다 보니 시급한 처리가 요구되는 안건의 경우 결정이 미뤄진 부분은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특별히 교단마다 코로나19 사태로 어려움을 겪는 목회 현장에 대책 마련을 요구하는 안건이 다수 상정돼 눈길을 끌었는데 이 또한 모두 위임되며 최종 결정까진 다소 시간이 소요될 것으로 보입니다. 부족한 시간 탓이긴 했지만 다뤄진 논의 대부분이 교회 안의 문제에 국한됐다는 사실도 과제로 지적됩니다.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고백하는 교회가 이 창조 세계의 그 온전한 모습을 회복하기 위해서 사실은 가장 먼저 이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고, 한국 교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아직까지 기후위기에 대한 좀 문제인식이 적지 않은가, 너무 이렇게 무관심하지 않은가 하는 좀 아쉬움이 사실은 더 컸고요.
코로나 여파로 정상적으로 진행되진 못했지만 장점도 있었습니다.
효율적인 회의 진행을 위해 충분한 논의가 필요한 안건에 대해선 사전 의견 수렴 과정을 거쳐 현장에서의 시간을 절약할 수 있었고 총대들 스스로도 소모적인 논쟁을 피하려는 노력이 돋보였습니다. 또한 비교적 작은 규모 교단의 경우 스마트폰을 활용한 임원 선거를 진행하며 선거에 소요된 시간을 대폭 단축했습니다. 이제 관심은 상당수의 안건을 처리할 임원회와 실행위원회로 집중됩니다. 교단의 한 해 운영을 책임지는 중요한 시간인 만큼 졸속이 아닌 충분한 논의와 검토가 필요해 보입니다. 기독신문 뉴스G 정원입니다.
최근 통계청이 2020년 사망 원인 통계를 발표했습니다. 통계를 시작한 1983년 이래 처음으로 한 해 사망자가 30만 명을 넘었습니다. 교회가 주목할 부분은 자살입니다. 10대에서 30대의 사망 원인 1위가 자살입니다. 20대는 전체 사망자의 절반 이상이 자살이었습니다. 박민균 기자가 라이프호프 조성돈 대표를 만나 자살 예방을 위한 교회의 역할을 들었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2020년 사망 원인 통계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자살자는 13,195명입니다. 매일 36명이 스스로 삶을 마치고 있습니다. 전년에 비해 자살자 수는 604명 줄었습니다. 하지만 경제협력개발기구 OECD 38개 회원국 중 자살률이 가장 높습니다.
10대, 20대, 30대까지 사망원인 1위가 자살입니다. 근데 이 통계표를 좀 자세히 살펴보면 상당히 놀랄 일이 있어요. 사망자 중에 자살로 인해서 죽은 사람의 비율이라는 게 있어요. 20대 같은 경우는 약 55% 가까이 됩니다. 40대 역시도 약 40% 가까이, 39% 이상 나오고 있고, 10대 역시 40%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아마 이러한 비율은 40대, 50대에서도 이어지는데요. 40대 같아도 사망자 중에 자살로 인해서 죽은 사람이 20%를 넘기고 있고요. 50대 역시 10% 이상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냥 자살이 정말 우리의 많은 부분들을 지금 점령해 나가고 있다. 죽음이 우리 가까이 있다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더욱 우려되는 부분은 청년들의 자살입니다. 전체 자살자는 감소했는데 코로나19 사태 속에서 청년 자살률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한 번이라도 자살을 생각해본 청년이 27%에 이릅니다.
20대 같은 경우는 빠르게 자살로 인해서 죽은 사람의 비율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전년도에 비해서 약 4% 정도 더 늘어났습니다. 코로나 영향이 가장 두드러지게 나타난 것이 20대 여성들의 자살이 급격하게 늘었다는 겁니다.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이 있는데 코로나 때문에 불경기가 덮치면서 더욱더 미래가 불투명하게 되어졌고, 학교 생활도 어려워졌고, 그리고 주변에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상황도 아니다 보니까 우울증이 급격하게 늘고 있습니다.
기독 청년들도 자살에 대해 고민하고 있습니다. 올해 초 조사에 따르면 기독 청년들도 자살을 생각해 본 비율이 26%로 나타났습니다.
교회에 다닌다라는 것이 그렇게 큰 어떤 변수가 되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신앙으로 이겨라, 이 한마디 가지고 모든 걸 해결했거든요. 어려운 문제를 꺼내놓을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항상 성공 사례만 이야기를 했거든요. 교회에 오면은 가면 쓰고 숨기고 있어야 되는 더 어려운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살이라든가 우울증이라든가 아니면 생활의 어려움 같은 거를 정말 열고 이야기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교회가 자살 예방을 위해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조성돈 대표는 주보에 상담 전화번호를 넣는 것, 교회가 상담소와 연계해 도움을 주고받는 것, 목회자가 기본적인 자살 예방 상담 방법을 아는 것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목회 상담 가이드북이라는 걸 마련해 놨습니다. 라이프호프 홈페이지 보시면은 다운을 받을 수 있는데, 목사님들이 기본적으로 상담을 하면서 알으셔야 될 부분들 조그만 소책자를 만들어 놨습니다. 저희 라이프호프에서 캠페인을 하는 게 있는데 생명의 한 줄입니다. 주보에다가 연락을 할 수 있는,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상담 전화 정도로 가르쳐 주셔도 좋고요. 그리고 주변에 상담소들과 연계를 하면 좋겠습니다. 약간의 후원과 함께 우리 교회가 함께하는 그런 단체로 주보에 소개만 해줘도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기독신문 뉴스G 박민균 기자입니다.
배광식 총회장 취임 감사 예배가 10월 1일 총회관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배광식 총회장은 은혜로운 동행을 함께하자며 전국교회와 성도들에게 기도운동 동참을 당부했습니다. 총회서기 허은 목사 인도로 드린 예배는 부총회장 노병선 장로 대표기도, 회록서기 이종철 목사 성경 봉독, 직전 총회장 소강석 목사 설교로 진행됐습니다. 소강석 목사는 106회 총회는 은혜로운 동행이라는 주제에 걸맞게 하나님과 동행하며 한국교회의 역사를 새롭게 써내려가기를 바란다고 설교했습니다. 취임사를 전한 배광식 총회장은 기도운동을 통해 코로나19로 인한 어려움 속에서 식어버린 성도들의 가슴에 불을 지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총회장 직속으로 은혜로운 동행 기도회 운동본부를 설치했음을 밝히고 신앙의 본질로 돌아갈 수 있는 기도운동에 전국교회가 동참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이 밖에 증경총회장 박무영 목사가 격려사를 전했으며 증경총회장 이승희 목사, 증경부총회장 권영식 장로, 그리고 김기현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연이어 축사했습니다. 부총회장 권순웅 목사의 축도로 모든 순서를 마무리했습니다.
이어서 주요 단신을 정원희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총회의 기도운동이 106회기에도 이어집니다. 기도한국과 프레이어 어게인을 비롯한 기도운동을 펼쳐온 총회는 제106회기에 은혜로운 동행 기도운동을 펼칩니다. 코로나 사태 속에 많은 교회가 문을 닫고 청년이 교회를 떠나는 상황에서 기도운동으로 교단이 하나 되어 다시 부흥을 일구기 위한 목적을 갖고 있습니다. 오는 11월 4일 서울 서대문교회에서 총회와 노회 임원을 대상으로 설명회를 열고 11월 30일 울산 대암교회에서 출범식을 갖습니다. 1970년 9월 대구 서현교회에서 열린 제55회 총회는 인도네시아 선교사 파송을 결의했습니다. 당시 총회장 김창인 목사가 시무하던 충현교회에서 오늘날 인도네시아 선교의 거목으로 평가받는 고 서만수 정소라 선교사를 파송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인도네시아 선교 50주년을 맞았습니다. 50년이 흐른 지금 인도네시아에서 사역하는 GMS 선교사는 115명에 이릅니다. 교회 개척과 제자훈련, 신학교, 농업개발과 의료 및 구제사역 등 전방위로 복음사역을 펼치고 있습니다. GMS는 9월 29일 50주년 기념 감사예배를 드리고 인도네시아 땅에서 계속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역사를 이뤄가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코로나19 현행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가 2주 연장됐습니다. 지금처럼 수도권은 4단계, 비수도권은 3단계를 유지합니다. 수도권 교회들은 예배당 수용 인원의 10% 내에서 최대 99명까지 허용됩니다. 비수도권은 20% 이내 허용입니다. 정부는 코로나19 백신 접종자가 늘어났지만 추석 명절 이후 확진자가 급증해 연장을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주 위클리 뉴스지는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